해충도 많이 들 거고 병풍이 많이 든다는 거지. 양력 7월 달에도 사건 사고가 많지. 바람도 많이 불 거고 비도 많이 올 거고 뜨거운 지역은 아주 뜨거운 지역일 거고 산사태 조심하라고 그러고 하반기 태풍이 무서울 수 있고 그렇다는 거지. 외져 있는데 다리도 끊길 수 있다라니까. 북한에서는 심심하면 한 번씩 쏴 댈 거고 다른 나라 소전쟁 날 거고. 이번에 기도해서 받은 거는 2023년도 지금은 6월달이야. 오늘은 6월 30일이지. 6월의 마지막 날. 근데 벌레들도 많고 지금 막 텔레비에도 작년에도 나왔던 벌레들이 쌍쌍이들이 같이 움직이는 그 벌레 말고 다른 벌레들도 많을 거고, 어쨌든 해충도 많이 들 거고, 또 고추 같은 것들도 병이 고추뿐만이 아니라 다른 야채들도 물론 비가 오고 안 오고 그 차이도 있겠지만 병풍이 많이 든다는 거지. 또 전체적인 건 시끌시끌 나라님들도 계속 시끌시끌하고 어수선하겠지만 양력 7월 달에도 말 그대로 사건 사고가 많지. 이것든 저거든 바람도 많이 불 거고 또 비도 많이 올 거고 뜨거운 지역은 아주 뜨거운 지역일 거고, 바다에서 또 한번 크게 크게 해일이든 뭐를이든 그런 게 있고, 산사태 조심하라고 그러고 지진 조심하라 했잖아. 산사태 계속 계속 날 거고 건물 붕괴된다 그랬는데 건물 이것저것 계속 그래도 지반이 낮아졌으니까 자꾸 그럴 거고, 뜨거운 지역은 너무 말라서 비틀었으니까 가뭄이 들어서 홍수가 한번 났다 그러면 그냥 말 그대로 푹 적시는 게 아니고 부서져서 으깨어져서 떨어지는 격이고, 모두들 고속도로든 어디든 다리도 또 한번 끊어질 일이 생길 거고, 그러니까 우왕좌왕 많아. 시끌시끌한 것도 많고. 근데 벌레들 조심해야 해. 이상한 특이한 벌레들. 지금은 시커먼 벌레들이 그렇지만 무슨 주황 색깔 같은 갈색 같은 벌레들이 나와갖고 또 시끌시끌할 때 많아.
이 벌레들이 좀 이번에 피해를 줄 수 있다.
응, 말 그대로 야채 같은 거에 과일 같은 거에 피해를 많이 줘서 병풍이 벌레들이잖아. 병이 오니까 그런 것들이 많이 있을 수 있다는 거야. 그리고 말 그대로 태풍도 상반기보다는 하반기에 들어있다 그랬잖아. 그래서 하반기 태풍이 무서울 수 있고 그렇다는 거지.
사실 이번에 비가 좀 진짜 많이 온다고 확인해서
또 오는 데는 많이 오고 안 오는 데는 안 오는 데는 남쪽으로 많이 때리잖아. 그래도 서쪽도 동쪽도 무시할 수는 없어.
어,
그러니까 모두 모두 내 집안에 그렇다고 피해는 어마어마하게 많이 큰데 나라에서 지원해 주는 거는 몇백만 원 뭐 이렇게밖에 안 되잖아. 그럼 나머지는 내 돈으로 투자를 해야 되고, 그러니까 그래도 미리미리 또랑 같은 거 잘 뚫어놓고 또 내 집 앞에 담배꽁초 같은 거 있으면 다 주워서 모아놓고 미리미리 내 집은 내가 관리해야지. 그리고 눈병 돌을 거야. 눈병 돌아서 이것저것 안 대하는 사람들도 많이 돌아다닐 거고 그럴 수 있다라는 거지.
이번에 좀 물 피해가 좀 클 것 같으세요?
응, 물 피해가 어떻게 보면 전체적인 건 확 갖다 여기 갖다 때리진 않지만 조금 외져 있는데 그런 데로는 다리도 끊길 수 있다라니까. 그래도 뭐든지 조금 안전하게 그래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 산골짜기 가지 마라, 어디 가지 마라, 바다 근처에 가지 마라, 비가 많이 온단다, 바람이 많이 분단다 그러면 하지 마. 하지 말라는 거는 안 해야지. 했다가는 낭패 보면 내 가족 슬픔 주고 또 집안에 우환 들면 속상하고 그런 것들. 뭐든지 지금은 이것도 힘들고 저것도 힘드니까 스스로 목숨 끊는 사람들도 많고 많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많이들 힘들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조심들 해야지. 하지 말라는 건 안 하는 게 좋아.
그 이번에 백두산 갔다 오셨잖아요.
응, 백두산 다녀왔지.
이 백두산에서 또 공수를 받으신 게 있으신가요?
응, 공수를 받았는데 지금 조금 전에 얘기한 거 그런 것들, 나도는 어수선한 건 뭐 계속 몇 년 동안 그럴 수 있을 거 하고, 시끌시끌한 건 뭐 여전히 똑같고, 바람 많이 불고 지진 있고, 상반기에는 큰 태풍 없고 하반기에는 들어있고, 말 그대로 북한에서는 심심하면 한 번씩 쏴 댈 거고, 우리나라 말고 다른 나라 소전쟁 날 거고 그럴 수 있다라는 거지.
네.
근데 제일 많이 받은 거는 이번에 기도해서 받은 거는 해충들, 벌레들, 지진들, 산사태들 그런 거.
이런 것들이 좀 하반기에
하반기야. 하반기라고 볼 수 없지만 중하반기지. 초가 있고 중이 있고 하가 있으니까 중반기, 하반기.
그 사이에.
응, 그런 거 많이 있을 수 있고. 어쨌든 대체적으로는 큰 바람, 작은 바람은 다 들어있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